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이번 달에는 원숭이띠 여러분들 4월달 운세가 어떤지 이번 시간에 제가 봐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21살부터 81살까지 원숭이띠는 나가는 삼재에 4월달은 어떻게 지내면 좋은지 축원하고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이 넘으신 성수님들, 많이 넘으신 어공씨들, 초록같은 대신네들, 서리같은 신명신장님들, 우레같은 장군님들, 샛별같은 동자 애기씨들 옳습니다. 구연하 보시고 살펴보실 적에 성수할머니들도 하회 받으시고 남성수 남대신에 하회 받으시고 신장님도 받으시고 장군님도 받으시고 대감님도 받으시고 선왕님도 받으셔서 21살에 갑신생이 옳습니다. 33살에 임신생이 옳습니다. 45세 경신생이 옳습니다. 57에 무신생이요 69에 병신생이요 81살에 갑신생이 옳습니다. 두루두루 살펴서 오른공수 바른공수 내려서 4월달에 운세를 봐주시고자 할 때 21살 먹은 이 사람들은 4월달에 나의 능력에 깜짝 놀라는 거지. 내가 이런 사람이었어? 내가 이 정도야? 나 이만큼 잘해? 막 이렇게 깜짝 놀라는 기운 속에 있어요. 근데 그 속에서 사회라는 공동체가 다 누구나 학교도 사회요, 직장도 사회잖아요. 그 공동 속에서 그렇게 내가 이렇게 잘했어? 하는 거에 시기 질투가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나를 막 이렇게 디스하는 거지. 그래도 꿋꿋해져라. 한 길만 쭉 가라. 앞만 보고 가라. 나는 나야. 천상천하 유아독전 나는 나야. 이런 마음으로 가시고 자신감을 가져라. 그렇게 하면 남의 말에 귀를 흘려서 내가 가고 있던 것을 방향을 흐트리지 말아라. 4월달에 그것만 중심을 잡으면 된다. 남 말 듣지 말란 소리야. 내 주관대로 가란 소리예요. 그러면 나쁜 일 없어요. 근데 다만 이 사람들이 뭐가 있냐면 다치는 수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는 자전거 많이 타시고 다니시는 분들 혹시 계시면 자전거로 인해서 내가 다칠 수가 있거든요. 내리막길 조심하시고, 내리막길 조심하시고, 왜 대로변이 보이냐? 대로변에서 차 길로 자전거 타고 가신다면 차 조심 많이 하셔야 돼요, 이분들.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 자전거로 사고로 인해서 자전거랑 차랑 땅 부딪히는 거지. 그래서 다칠 수가 있으니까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몸에 병원에 입원하거나 몸에 기부스하거나 이렇게 꼬매거나 이럴 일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거리에 낙마가 있고 거리에 횡액수가 있다. 그 횡액수를 막아가라. 삼재풀이 했나? 엄마들 해줬나? 해줬으면 좋겠다. 횡액수가 있으니까 이 횡액수 막아갔으면 좋겠어요. 안 해줬으면 삼재부적이라도 좀 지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그 사고수를 막아가지. 삼재부적 속에 사고부적도 같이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33살 임신생 이분들은 내가 33살이야. 근데 기운이 바뀌었어. 변동운도 들어서 이동수도 들어서 다 좋다고 쳐. 그래서 4월달에는 웬 구설이 이렇게 많은 거야, 나한테. 구설도 많고 시기 질투도 많고, 그리고 아파요. 안 아프던 사람이 아프거나 돈이 새나가는 기운이 들어온 거죠. 돈이 도무지가 모이지가 않고 자꾸 돈이 없어지는 거야. 오히려 더 마이너스예요. 자꾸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4월달에는 카드값도 빵꾸, 모두 빵꾸, 다 빵꾸 나는 기운 속에서 내가 어떻게 돈을 메꿔야 될지 모르겠고, 여기서 돈을 꺼야 되고 저기서 돈을 꺼야 되는데 진퇴양난에 빠지는 거지. 돈이 안 빌려지는 기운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전 때문에 고민이 심하다가 4월달이야. 그러니까 그 전에 미리미리, 방송이 미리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4월달을 대비해서 내가 그러지 않게 모아놓으셔야 되는데, 이게 막히려면은 막힌다니까. 막히니까 여러분들이 금전 때문에 고생하지 않게 지출 좀 줄이시고 가야 되는데, 이 빚이 있으면 빚이 빚이 늘고 이자가 이자가 늘고 이게 힘들어지는 기운 속에 있어, 이분들이. 그러니까 이분들 요 4월달 참 많이 조심하고 넘어가야지 5월달도 편하고 6월달도 편해지니까, 4월달에 내가 돈을 어떻게 해서 너무 내가 딱 4월달에 200만원 빚이야. 그럼 200만원만 딱 빌리고 꺼야 돼. 그럼 넉넉 잡아 한 300, 250만원 빌릴까? 그럼 이 50만원이 500만원이 빚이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빌리지 말라는 거지. 빌려야 된다면. 그렇게 해서 잘 지혜롭게 잘 대처해서 있는 거 없는 거 이렇게 정리해갖고 되도록이면 조금만 부채를 낼 수 있도록 하시는 게, 부채가 안 생기면 더 좋겠지. 안 생기도록 제가 기도하겠지만 여러분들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45살 경신생 이분들을 보면은 그 나가는 삼재인데도요, 이분들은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기운이에요. 4월달, 3월달, 4월달 막 움직이는 기운 속에 있지만 3월, 4월달에는 내가 그래도 바삐 바삐 움직이고 내가 괜찮은 거야, 작년보다 우리. 근데 작년에 왔던 그 에너지의 기운의 여파가 올해까지 부딪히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4월달까지는 내가 고전을 하고 넘어가야 되거든. 그래서 이분들은 5월달이 돼야지 사실 더 좋아. 5월, 6월달, 5월달이 돼야지 더 좋으니까 4월달의 기운 속에는 내가 문서 변동이나 손재수나 관재수를 좀 조심하시고, 왜 이걸 왜 이렇게 얘기했냐. 묻어왔던 기운 속에서 내가 4월달이 더 조금 힘들다고 했잖아요. 그래도 많이 움직이는 기운 속에서 내가 활동을 많이 하는 거는 뭔가를 얻어올 수 있는 기운도 있잖아. 움직이기만 많지 돈은 한 푼도 못 버는 것 같아. 그래도 움직여야 돼. 그래서 자꾸 돌아다니고 움직이고 영업하고, 이 사람들은 머리가 총명하고 똑똑하고 굉장히 능수능란하고 재주꾼들이 많기 때문에 자꾸 자꾸 움직이는 게 좋아요. 움직이는 게 좋고 발복하는 게 좋고, 학교 선생님들이 혹시 계시다면은 그 교사 간의 다툼도 있을 수 있고요. 학생 간의, 학부모 간의 이게 안 맞는 수가 있을 수 있거든요. 선생님들, 그 유치원 선생님, 학교 선생님, 선생님분들, 이런 분들은 좀 그런 걸 다툼을 조심해라. 그러니까는 의견이 안 맞으면 맞춰가고, 혹시 고3 학생들 진학 상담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자기 주관이 뚜렷한 선생님들이 있어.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얘는 서울대 못 갈 것 같아. 근데 난 서울대 가겠다고 엄마가 얘기해 보내달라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냐 얘기하면 엄마 대놓고 까는 거지. 엄마 이 서울대 못 가요. 이렇게 하지 마시라는 거죠. 뭐 한번 잘 지켜보시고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유도리도 필요하세요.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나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57세 무신생 이분들은 나가는 삼재 7세 여자분들은 남자 때문에 망신살 들고요. 4월달에. 망신살 들기 때문에 남자 조심해야 돼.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뜬금없이 친구한테 무슨 제안을 받는 거죠. 이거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우리 이 사업 한번 해보자. 뭐 기존에 하던 사업이 있거나 장사가 있거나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도 이걸 한번 해보지 않겠냐. 여기다 투자해보지 않겠냐. 제안을 받는데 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마셔라. 그렇게 하시면 손재가 가고 내가 이걸로 인해서 관재가 낀다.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망신살이 있으니까 조심해라. 망신살 어떻게 있어? 말로도 생겨. 그리고 남자로 인해서도 생겨. 말 조심 많이 하고 남일에 오지랖 넓게 펼쳐나가지 말아야 돼. 오지랖이 너무 많으면 그걸로 인해서 내가 진짜 시비 구설 다툼이 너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오지랖 부리지 말라는 거죠. 그렇지만 않으면 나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69살 병신생 이분들 4월달 9세에 들어서서 4월달이 어떠냐. 4월달. 이 69살 이분들은 4월달에 나쁜 건 없는데 1월달, 2월달, 3월달부터 안 좋으신 분들이 계셔요. 그게 4월달까지 가는 거지. 4월달까지. 4월달까지 가니까 어떻게 그냥 고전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이분들. 그냥 묻어서 그냥 계속 흘러가는 기운인 거야. 근데 이 기운 속에서 내가 벗어나고 싶어. 근데 벗어나지지가 않아. 그러니까 때로는 기다려야 될 때가 있어. 기다림의 미덕이 필요한 게 병신생이 69살 이분들이야. 참고 인내하고 기다려라. 이게 답이에요. 4월달 별 답 없어요. 그러니까 그 대신 이렇게 답이 없을 때는 내가 뭐라 그래서 한식날 꼈다 그랬잖아. <laughs> 한식 꼈으니까 이날 조상님한테라도 가서 그냥 동아줄이라도 잡아, 그냥 한 가닥 희망이라도 있다면 여기 가서 기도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산에 가면 산신님한테 소주하고 삼색과일이라도 받쳐놓고 먼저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터에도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조상님한테 기도드리는 게 순서예요. 이 산의 주인은 내가 땅을 샀어도 내가 명의가 내 명이야. 그 땅이 그래도 내 거 아니야. 원래 자연의 주인은 자연밖에 없어. 그러니까 자연한테 기도하는 게 맞다고 난 봐요. 그리고 81살의 갑신생 이분들 문서? 아니 내가 기쁨이 찬란해. 오색이 활짝 폈어. 이게 뭐 이렇게 좋을 일이 많다는 거지. 내가 그 전에 힘들었었는데 아팠는데 건강해지고, 건강해지는 기운, 이게 복삼재로 돌아섰기 때문에 건강해지고 4월달 나쁘지 않습니다. 이분들 4월달은 그냥 무의무탈하고 아주 좋으니까 이분들이 자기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 자기 집을 지니고 계신 단독주택에 사시는 분들, 자기 집을 뭐 아파트에 사셔도 대감에다가 성주님한테 4월달에 시루떡이라도 받쳐놓고 좀 빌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혹시 누가 이거 우리 집에 안 쓰는데 이거 가져갈래? 그래서 누가 물건을 준 거야. 그때 물건 그때 따라드는 부정이라고 하죠. 주당이기보단 부정이 들 수 있어요. 부정이 들면 머리가 어지러지라고 아파. 그러니까 부정이 드는 기운이다. 4월달에는 작은 것도 다 부정이 든다. 눈으로 봐도 부정이요. 귀로 들어도 부정이요. 말로 해도 부정이야. 말로 짓는 건 구업이겠지. 내가 업으로 짚지 말라는 거야. 누가 돌아가셨어? 내가 들었어? 말로 누구한테 옮기지 마. 야! 누가 돌아가셨대. 이렇게 하지 말라고 어르신들. 그렇게 안 하시면 별일 없이 잘 넘어가실 것 같고요. 그냥 부정이 꼈다 생각하면은 내가 그냥 향물을 좀 끓이시든지 소금물을 향에다 소금물 넣고 팍팍 끓여갖고 씻어내든지 아니면 그거를 풀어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부정 푸는 거 가르쳐 드렸잖아요. 그리고 성주님한테 꼭 인사드려라. 그리고 이 할머니들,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 사고수 있으니까 4월달에 그 어디 여행 간다고 나갔다가 자식 잃어버리고 길 잃어버리고 막 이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손 꼭 잡고 잘 다녀야 돼. 그러면 사고 나는 거야. 그것도 사고잖아. 사고 나는 거니까 그거 조심하래. 잃어버릴 수 있대가. 엄마 어디 갔어? 아버지 어디 갔어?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못 찾는 거야. 얘네들 전화번호 할래 때 전화번호 생각 안 나. 핸드폰도 잊어버려갖고 핸드폰 번호도 몰라. 이럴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라는 걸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 원숭이띠들은 이것만 조심하시면 4월달에 또 편안하게 넘어가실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넘어가시고요. 모두 모두 부자 되세요. <laughs> 원숭이도 복삼재였으면 다 좋겠습니다. 나쁜 거는 저한테 버리시고 좋은 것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010-4919-8448 010-4919-8448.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